아이고.
아, 출근하기 싫다.
롱콕으로 씨발.
하기 싫다.
난 내일 야근각까지 보이는데.
야근을 해야 돼? 집 말고?
어?
집에 와서 하는 게 아니라 야근을 해야 된다고?
그래야 될 것 같은데.
어, 지금 출근해서 야근을 한다고?
뭐?
죽음의 사도 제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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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같은 기획자 때문에.
아, 근데 지금 그거 뭐 하나 조건 때리면 되는데 그 조건 지금 대가리 안 굴러가서 로라로 왔는데 씨발 더 안 굴러가. 다 져가지고. 존나 빡.
그랬나.
아, 맞네, 병신아.
네가 더 잘하지 그랬어. 야, 내가 뒤에 다 묶어놨어. 나 때린다, 어디 나 아무도 못 때린다.
아, 되게 끝자락이 걸리네.
오마이.
오마이.
마이,
계속 갈만한데?
어, 폭스 마이.
나 25kill 주면 캐리해준다.
그럼 나도 캐리한다.
말파로는 안 될걸? 아, 내 영혼.
아, 자기장 존나 짱나요 진짜.
자이라가 있다고?
자기장.
아. 야, 타코야키 먹으라, 여기.
아!
<laughs> 먹으랬지, 맛을 했냐.
움직일 줄 몰랐어. 아, 거기서 이거 하려고 하냐.
아! Hey, together, together!
무슨 퍼킹 쪽에서
Why 방관?
<laughs> 다 멀리서 치는 애를 너 혼자 가까이서 치는
아,
방관한 게 아닐 수도 있다고. 난 저거 참아 못한다.
뭐야, 이거. 뭐야, 쟤도 어디 갔어?
어?
씨발 끼불네.
그래도 씨발 워모그 제도는 아니라 다행이다.
아, 저-
아, 씨발.
어딜 가.
미니언 양념 좀 CS 먹게.
양념 많이 쳐놨다. 내가 어수만 터트리고 죽이면 안 되냐?
아,
나 원한다.
약 드실 분, 약 드실 분, 약 드실 분.
물약. 나 원한다, 물약.
아니, 이런 씨, 아니, 아니, 씨발.
아! 미친!
어, 두 개 다 먹었다. <laughs>
누구냐? 나 아니야.
나도 아니야.
아,
나 아니야.
이니시 열었잖아, 이니시 열었잖아. 와, 이거 진짜 말자가 이거 포션 나 저거 해줬으면은 킬 땄겠다.
나도, 아,
포션 하나밖에 못 먹어서 아.
아, 그러니까.
나 아니라니까?
아, 나 녹화하고 있다, 민규야.
아,
지금이라도 사실대로 말해.
씨발, 그 걸렸네.
<laughs> 나 이기는 판은 다 영상 남긴다고.
아, 아, 이게 걸려버리네. 아, 아무리.
서로가 잡아먹을
미친놈들 풀 쓰는 거 봐, 비교를.
<laughs> 저게 누구냐? 어,
아이씨.
석이 나간다, 얘들아. 아,
근데 그렇게 완벽한 간격으로 풀을 쓸 수 있지.
너 줄게, 너 줄게. 그 인대 참았다.
어?
엄마?
저렇게 뺀다고? 야, 우린 나눠 먹자, 됐어.
어?
우리 위에 거 가자. 윤준이 왔나 보네.
응? 윤준이 왔다고?
아니야?
아니야, 민규네 어머님 목소리 같은.
존나 아프네, 씨.
엄마.
나 공 10초.
쟤 뒤에 W 있다, 이 새끼.
얘 공 몇 초?
나 20.
너 공 있어야지 갈만하지?
아니야, 니궁 이쁘게 박으면 호응할 수 있어. 아니야, 그냥 궁 기다렸다 가자. 아, 깜짝이야, 씨.
어, 이러면 갈만한데?
아, 나 영혼 빨렸어.
어, 카시도 공 잘 들어갔다.
아, 나 아파요. 아, 저 숨 못 쉬겠어요. 아파요.
궁 꼽아, 이거, 말자궁.
사거리 안 했어, 사거리.
성 나간다, 성 나가.
아,
<clears throat> 해신작쇼가 너프를 먹었지만 그래도 가야지.
그런데? 아, 있네.
나 안 들어오냐.
아, 근데 CC가 너무 기네.
나갈 건데. 아, 뭐야.
응수 반응 못했지?
쟤 노리지도 않는데 기어들어와. 일라다.
와, 가렌, 강인함 미쳤네.
하나가 없.
어?
뺀 다음에 궁 먹을까? 뺀 다음에 한번 한타 해보자. 아, 저게 안 맞는다고?
뭐야? 새끼고.
아, 아.
아, 영혼 또 빨리네. 족같은 거.
어, 공수 뺐다. 나 공 10초. 이거 녹일만한데?
응.
계란이 계속 막아주네.
나 간다.
이거 먹고 나 곧 들어가.
나 간다. 나 간다.
아니야, 나 복수 기다려, 복수.
나 가.
아, 아, 이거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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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게, 가, 가. 잡았어, 잡았어.
아, 멍청 민규야.
야, 나 우선 야, 민규야.
어,
무슨 렌트카 직원들 같던데 두 명?
렌트카 직원이 술 처먹고 깽판을 쳐?
아니, 술 먹은 게 아니라 우리 차가 뭐 문을 열면서 문콕을 했대.
응,
근데 우리 아빠가 술을 먹었다고 의심을 해가지고, 아니 그 걔네들이 우리 아빠가 술을 마셨다고 의심을 해가지고 사람 경찰을 불렀어.
응,
당연히 이게 불었는데 안 나오지.
응,
안 마셨으니까. 근데 이제 경찰이 와가지고 자, 문콕 난 위치 좀 봅시다 했는데 찾을 수가 없어.
응.
병신이란 소리네?
그거 그냥 그건 그거잖아. 음주했으면 걸렸으면 대박이니까 매기려고 하는 거.
어. 그래서 내가 아이 씨발 그거 나오지도 않는데 왜 자꾸 저러고 있냐고. 어? 아니 딱 봐도 04년생 두 명인 남자애인데 딱 봐도 그게 느껴지는 거야.
응.
딱 그거 술 먹었으면은
04년생 씨.
어,
그렇게 하려는 게.
어, 맞아.
그 새끼가 내가 그래서 계속 웃었어. 어이가 없어서. 아 씨 어이없네 이러면서.
응,
그래서 걔가 왜 웃냐고 씨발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웃을 수 있지 개새끼야 이러면서 내가 욕을 했어.
응, 어,
어 먼저 욕을 했으니까.
어,
경찰이 말리긴 했는데. 그래서 걔가 갑자기 이러더니 "어 여기 있네. 문콕 난 위치." 이러면서 문 찾았거든. 근데 경찰이 문 열어봤는데 문 그 여는데 문 어 위치가 아닌 거야.
응. 위치가 아니지.
신종 사기술이야?
어떻게 했어, 지금? 아니야, 그건 상대방이 술이 먹었으면은, 문 거기 없어도 <clears throat> 상대방 매기는 거야.
쟤 그거
뭐 동공한 친구들이 했나 보지.
아, 상대방 매길 때 하는 거야, 매길 때 하는 거.
아, 가출 청소년?
아니지. 돈이 없는 거지.
뭐 벌고 싶다 그러면?
렌트 잘 못했나 보지. 생각이 없나 보지.
응, 그걸로 하면은 돈 겁나 땡길 수 있거든.
어디서 어설프게 듣고 와가지고 씨발.
음, 그냥 딱 봤는데 밤늦게 아저씨 혼자서 차에서 내려갖고 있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우기는 거지. 그러니까 만약에 아버지가 맥주 한 잔이라도 먹었었어 봐.
야 술값이나 벌자.
그럼 경찰 절대 안 부른다고. 또 얼마 드리면 되냐고 그러지. 그래서 그게 무서운 거. 그게 아니면 괜찮은데 진짜면은 이게 좀 일이 커지지.
그냥 찔러본 거구나. 얻어 걸리라고.
그래, 떠보는 거, 떠보는 거. 무조건 다 떠보는 거야. 걸리면 돈 겁나 버는 거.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거든. 공짜야. 신고하는 것도. 아니면 아닌 거지, 뭐. 말 아닌 건데.
해신작쇼 너프된 거 맞아? 아직도 좋은데?
나 50초. 참을 수가 없다. 나 참을 수가 없어, 이거.
들어가.
또 시작했어?
나 이번에 5인공 느낌으로 가볼게.
얘가 오겠.
박았는데, 느낌 어떤지. 야, 아무도 안 죽지?
야, 해신작쇼 이렐 아직도 사기인데요? 끝이 제드야. 존나 사기지.
안정을 왜 그러냐. 이번 위기에서 안정을 찾은 이 동생을 줘서 얘기를 해. 진짜. 응. 동생이 왜 그러지?
병신.
아, 안 찾고 지랄이야.
아야야야, 피오라야, 그 고댐은 사기지.
윤준아,
음.
어떻게 됐어, 그래서 지금? 경찰 그냥 갔지?
아 그래서 경찰이 인적사항 다 적고
어.
나중에 연락 준다 했겠지 뭐.
그러더니 보험 뭐 이거 내 저희 갈 테니깐 뭐 블랙박스 보시고 뭐 찾으시면은 연락 달라고.
응. 응, 그거 그냥 보험사기야, 보험사기 애들.
어, 맞겠지 뭐.
어린 놈의 애들이 그런 건 또 어디서 배워왔대. 아직 모를 나이인데, 걔네들은.
역시 마계도시 인천이다, 씨발.
야, 꿈과 희망의 도시야.
아니, 마계야, 거기. 이니시 연다.
아, 나 올 거야, 나 올 거야. 먼저 가지 마. 아, 이래라. 봤냐? 맛있냐? <laughs> 씨발년아, 니가 다 먹네.
아, 씨발, 펜. 개 씨발, 니.
에.
와, 와, 나 궁 박자마자 큐 날리고 달려오는 거 봐, 씨발. 와, 소름 돋.
나는 이해할 수 없어. 이게 아까워, 경성아? 넌 절대 못하는 각이었어.
와.
이지나 쳐, 이 새끼야, 바빠. 첫 승이야.
응.
<laughs>
<laughs> 잘 자요.
씨발. 닥치래.
일단
제드 리포 짱! 이렇게 또 정의 구현을 했습니다.
바로 갑니다.
응,
빠염. 저도 갑니다.
응.
벌써 고.